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홍콩 가상화폐 시장이 다시 개방되었는데요. 현재 미국이 비트코인에 대해 공격을 하고 있는 지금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중국 대 미국의 대결로까지 보이는데요. 과연 어디를 따라야 할까요? 과거에도 두 국가의 입장이 달라진 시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 부근입니다. 과거 뉴스를 보기 전에 그 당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비트코인이 육만 칠천에서 육만 구천까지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 고점을 기준으로 지금 비트코인은 아주 많은 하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럼 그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 이 부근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쪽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이때 당시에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뉴욕 증시 데뷔라는 기대감으로 미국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보던 시기였습니다. 또한 이전까지 중국이 최대 비트코인 채굴국이었다면 이 시기를 기점으로 미국이 중국을 제치고 비트코인 최대 채굴국으로 앞서 나갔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중국의 그 당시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뉴스인데요. 이때는 이미 중국은 비트코인을 금지했고 단순 규제가 아닌 전면 금지, 강경 대응으로 비트코인을 아예 불법으로 정해버렸죠. 한때 최대 채굴국이었던 중국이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 당시 코로나로 전 세계 경제가 망가졌을 때 전 세계적으로 돈을 풀기 시작했었고 그로 인해 주가 및 모든 시장이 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때 비트코인은 무려 천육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었고요. 하지만 반대로 그만큼 과열된 시장이었고 차트적으로만 봤어도 육만 오천대의 고점을 넘으면 안 되는 단순히 에이비씨의 반등 구간에서 이 고점을 넘어버리는 과열된 반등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 이미 하락에 대한 신호가 강했던 divergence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의 divergence가 나와서 큰 하락이 예상됐던 시기였습니다. 저도 중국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비트코인 투자에 있어서 중국은 마치 미래를 보고 온 것처럼 현명하게 대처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의 최대 수혜국은 중국입니다. 그런 중국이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다시 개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과열된 열기가 충분히 잡혔고 가격 또한 매력적으로 내려왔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피보나치만 보더라도 이 전체 상승의 칠십팔 점 육 퍼센트, 아주 중요한 지지라인을 받고 다시금 상승 추세로 이어나가고 있는 이 와중에 중국이 다시 개방을 시작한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지금 과도한 부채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엄청나게 풀었던 돈은 지금 독이 되어서 돌아오고 있고요. 이 지디피 대비 훨씬 넘는 부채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려 삼십일조 달러가 넘는 금액입니다. 한화로 치면 사경이 넘는 금액이죠. 그렇기에 지금 달러는 기축통화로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탈중앙화의 상징인 비트코인이 달러를 대체할 확률이 매우 높아졌고, 그로 인해 미국은 지금 비트코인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차트는 선행지표입니다. 금리 인상을 다 겪고 에스이씨의 공격 다 받아서 악재가 반영된 지금 이 매력적인 가격까지 왔을 때 들어오실 건가요? 아니면 엄청난 상승으로 과열된 시장의 꼭대기에서 들어오실 건가요? 우리가 지금 시장에 들어온다면 다음 과열된 시장에서 수익을 챙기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개미는 심리에 움직이고 진짜 돈을 버는 고수들은 가격에 움직입니다. 지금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고요. 비트가 이 조정이 끝났을 때 한 번의 상승은 무조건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여러 알트코인도 매력적인 가격으로 다가왔고요. 이러한 하락장에도 분명 반등의 상승은 있습니다. 현물이 아니라 이런 하락장에는 선물로 공매도를 할 수 있고 잘만 활용한다면 상승장 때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시장, 지금 가상화폐 시장 떠날 때가 아니고 들어오셔서 기회를 노리실 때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혼자 매매하셔서 많은 손실을 보시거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이 차지혁 트레이더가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공팔 구사사오로 문자 일 번이나 차지혁을 남겨서 보내주시면은 이 하락장에서도 반등으로 짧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고요. 하락장 때 강력한 하락빔, 오히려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다가올 수 있는 선물도 같이 리딩하면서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단기 급등, 종목을 비롯해 선물 리딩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같이 매매하는 방법이나 시장 상황, 단기 지지 라인, 예상 바닥 라인까지 많은 정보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꼭 매매뿐만 아니라 내가 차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많은 정보 나눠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